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고 많으시네요.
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음, 우진.
매수가 비중은요?
매수가는 만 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요.
네. 마음고생 많으시겠어요.
네.
아, 그쵸. 아, 이게 이 우진 관련주는 어떤 관련주인지 혹시 아세요? 이 회사가 어, 어떤 원전.
네. 내 원전이 좋다고 그래서 샀는데.
네. 이제 원전 관련주는 딱 이렇게 보면 이제 테마로 많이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원전 관련주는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뭐 두산 에너빌리티, 그다음 우리기술, 뭐 에너토크, 뭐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
어, 그 원전 관련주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게 테마가 이제 형성이 되지 않으면 주가가 움직임이 작아요, 젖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채권 원전에 대한 이슈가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됐어요.
아.
어, 채권 원전이 뭐 저번에 상반기에도 강하게 움직였던 이유가 채권 원전에 대한 수주 기대감, 어, 그다음에 계약 기대감, 그런 것들이 먼저 이제 반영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 대통령님께서 좀 체코에 가 있어도 주가가 못 움직이는 게 그 먼저 선반영이 돼서 그래요.
네.
한 번 움직였던 주식은 어, 그 내용이 똑같이 나와도 움직이지 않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는 우리가 정통적으로 볼 때는 어, 이 두산 에너빌리티 이, 여기가 대장이에요.
네.
얘가 움직이고 다른 거 움직이는데 어, 그 자체도 어, 원전 관련주는 그 이런 조그만 종목들은 그 타임을 놓치면 되게 손해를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적은 나쁘진 않아요.
아.
회사가 돈을 잘 버는데 관심이 없는 거죠. 거래가 없는 거죠. 이런 종목들은. 그렇기 때문에 손해는 보고 나오시지 마시고요.
네.
더 사지 말고 그냥 끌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종목은 좀 못 가는 게 우리가 보면 신용 물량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신용이 있냐 없냐. 신용은 뭐 빚을 얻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시장에 빠지면 급락이 나와요.
네.
막 쭉쭉 빠지지 않으세요? 그렇죠. 이게 이제 신용 물량이 많아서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사실 때 신용 물량 체크하고요. 이번에는 어, 만 천 원까지는 팔지 말고 갖고 계세요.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예.